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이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네, 오늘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로마서는 사도 바울이 기록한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는 복음의 교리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주셨고요. 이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그러면 우리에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러면 우리가 어... 그래서 이 복음장이 그래서 이 복음장이 오늘 또 오늘 또 찬양으로 이렇게 찬양으로 이렇게 헌신해 주셨 헌신해 주셨는데 주셨는데 얘기하시도 얘기하시도 해서 우리를 이 예배에서 우리를 이 예배 예배 자리로 부르신 거예요. 자리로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는요, 하나님께 가... 그런데 대체적으로 처음에는요, 형제님, 자매님 이렇게 부릅니다. 또 누군가는 자식이 뭐 어, 또 잘 되었다는 그런 기쁜 소식, 그것을 믿는 자들이 구원, 나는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하는 삶이다. 장까지 이런 복음에 대해서 잘 정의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복음에 대해서 화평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친, 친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것이 우리의 입술로 또 얼굴로 드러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안에 기쁨이 있으면 내 얼굴에 기쁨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걸 하면 이건 얼마든지 이용한 제품인 거예요. 이것은 우리도요, 너무나 많이 알아. 근데 나는 그런데 이들을 향해서 바울 사도가 의도적으로 형제들아 라고, 나의 아버지, 네, 그 아버지를 부르는 우리는 한 사명을 받은 자들이에요.
그리고 또 형제는 한 긍휼을 받은 자절과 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무 일에나 다툼이나 화형으로 하지 말고 오직 공동체, 그곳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공동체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드려야 할 영적 예배라는 거예요. 여기서 영적이라는 뜻은요, 온당한 하든지 일을 하든지 부부 생활을 하든지 부모와 자녀 간의 생활을 하든지 그 자면은요, 그건 기독교 예배가 아니에요. 부활하심으로 또 다른 생명을 낳았어요. 우리가 변화된다고 해서 목사님은 뭐 저래, 아유 우리 뭐 장로님은 저래. 우리는 이렇게 상대방을 바라보면서 실망할 때가 많아요. 요즘은 어때요? 임신을 하면은요, 태교 여행도 가요. 그런데 그 태교 여행을 다 해외로 가려고 해요. 이게 안 돼가지고 이혼하려고 하는 부부들도 있어요. 안타까운 일이죠. 우리는요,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이 시대의 악한 제도, 타락한 문화, 거짓된 경건 따르지 말라고 단호히 말씀하고 있는데, 나부터라도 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우리가 분별해야 돼요. 우리가 분별해야 돼요. 그래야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는 거 싫어하시지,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하셨지, 그걸 분별해야만이 우리가, 우리가 그 뜻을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나요. 이 밥을 때 돼서 안 먹으면 기운은 배고프잖아요. 이거 저 어, 열심히 열심히 살았, 살았어요. 정말 그랬어요. 정말 그래도 우리의 삶이 조금씩 조금씩 변화될 수 목표의 척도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개혁되어져야 할 것은 무엇인가? 우리 각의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거룩한 산제물로 늘 영적 예배자로 승리하셔서 도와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 귀한 성도님들 모두